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열리고 있는 제19회 프레데리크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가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권위를 자랑하는 이 대회는 클래식 애호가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진행 중인데요. 최근에는 예상치 못한 빈자리 논란으로 온라인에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표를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반면, 실제 공연장에서는 빈 좌석이 눈에 띄게 보인다는 목격담이 속출하고 있는 겁니다. 표를 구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 공식 페이스북 그룹을 비롯한 온라인 커뮤니티는 아침 7시 40분부터 줄을 섰지만 저녁 7시 20분에서야 겨우 표를 구했다는 증언도 등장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수시간 동안 온라인 대기열에 있었지만 끝내 표를 구하지 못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어렵게 표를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는 비어있는 좌석이 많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지 반응은 엇갈려. 현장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표를 못 구해서 중계를 보는데 화면엔 빈자리가 너무 많이 보여서 실망스럽다고 말합니다. 어떤 이는 조직의 문제가 아닌 티켓을 사놓고 오지 않은 개인들의 문제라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환불 시스템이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아 예매자들이 결국 자리를 비우게 된다. 공연 시작 직전에 관객이 대거 몰리는 탓에 좌석 상황 파악이 어려워 추가 판매가 불가능하다는 조직 운영 측 문제를 지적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 뜨거운 열기 속에 드러난 운영 허점. 쇼팽 콩쿠르의 인기는 여전하지만 이번 논란은 운영 시스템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수요와 공급, 그리고 관객 경험을 모두 고려한 더 정교한 티켓 관리 방식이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